변화와 행복 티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하박국 이 장 사 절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우리 찬양 하나 듣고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어, 미국의 어, 유명한 서부 영화가 있습니다. 아, 제목이 하이눈, 예, 우리나라, 우리말로 하면 정오, 어, 낮 열두 시라는 그런 어, 영화가 있습니다. 아, 게리 쿠퍼가 어, 주연한 영화입니다. 어느 마을에 에, 보안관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보안관이, 이 보안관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경찰관이에요. 아, 동네를 지키는 에, 그런 에, 경찰관인데, 이 보안관이 그 동네에 사는 예쁜 자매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결혼을 이제, 어, 청하지요. 이때 이 자매는 평화주의자였어요. 그래서 결혼을 승낙하면서 두 가지 조건을 겁니다. 두 가지, 두 가지 조건이, 어, 어, 그 허락하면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 조건이 뭐냐면, 하나는 이 총으로 사람을 죽이는 이 보안관을 하지 말 것. 또 하나는, 어, 이 동네를 떠날 것. 그걸 두 가지 조건으로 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가능하면 결혼을 승낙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 보안관이, 어, 이 여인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허락을 해요. 어, 그렇게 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한 거예요. 아, 결혼하고 이제 얼마, 어, 안 있어서 이제 이 마을을 떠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공-, 보안관을 그만하고 또 이 마을을 떠나 이제 살기로, 어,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마을을 이제 떠나려고 이제 준비를 다 해서 이제 떠나게 돼요. 떠나는데 마침, 어, 떠나는 날 그 수년 전에 이 보안관이, 에, 그 악당들을, 무법자들을 세 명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어, 악당들이, 무법자들이, 에, 이제 감옥 형을 다 살고, 어, 나온다는 거예요. 음. 감옥에서 나오는 날입니다. 나오는데, 아, 이 무법자들이 보안관과 그 마을에 보복을 하기 위해서 낮 열두 시에 <clears throat> 열차를 타고 아, 이 마을로 온다는 거예요. 네, 그 소식을 이제 떠나기, 떠나면서 그 소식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이 보안관의 마음에 갈등이 생긴 거예요. 그, 아, 개인적 입장에서는 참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살기 위해서는 보안관을 그만두고 이 마을을 떠나가야 돼요. 왜냐하면 아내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보안관이 아내를 따라 이제 이 마을을 떠나면 그 무법자들이 이곳에 와가지고 횡포를 부려가지고 이 마을을 그야말로 쑥대밭으로 만들 거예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안관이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떠날 수도 없고 안 떠날 수도 없고, 떠나자니 참 마을이 걱정이 되고, 안 떠나자니 또 사랑하는 아내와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아주 심한 갈등을 이렇게 이제 겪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보안관은 아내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마을을 떠나요. 말마차를 타고 이제 쫙 가다가 한참 가다가 아무래도 이 마음에 걸치는 거예요. 마을을 그냥 두고 떠나는 게 차마 참 자신의 개인의 행복을 위해서 이 공동체의 행복을 깨뜨리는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말 고삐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마을로 다시 돌아옵니다. 아내가 난리가 났죠. 약속 깼다고 배신자라고 하면서 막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마나 어, 마을을 구하기 위해서, 무법자로부터 마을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돌아와요. 돌아왔을 때 이미 이 무법자들이 이제 마을에서 보안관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제 만나서 이제 총격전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보안관이 이제 두 악당들 두 사람을 이제 총을 쏴서 쓰러뜨렸습니다. 아, 근데 그 순간에 세 번째 총잡이가 이 보안관을 향해서 총을 거리고 방아쇠를 당기는 거예요. 그리고 운명의 총소리가 팍 났습니다. 아, 근데 쓰러진 건 보안관이 쓰러진 게 아니라 아, 이 세 번째 총잡이가 쓰러진 거예요. 어떻게 된 건가? 알고 보니까 이 평화주의자 아내가 뒤쫓아와서는 아, 그 자기 남편 보안관을 향해 총을 겨누는 아, 이 세 번째 총잡이를 아내가 총을 들어가지고 쏴가지고 그래서 쓰러뜨린 것입니다. 결국은 이제 아, 잘 해결이 됐다는 그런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하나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갈등이 있다는 거예요. 갈등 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보안관이 갈등하잖아요. 어, 그 아내와 결혼하기 전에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이제 지키기 위해서 마을을 떠날 것인가 아니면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남을 것인가, 그 아주 심각한 갈등을 이제 겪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갈등을 갖는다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도 있을 수 있고, 부부 간의 갈등도 있을 것이고, 이웃 간의 갈등, 또 사회적인 갈등도 있습니다. 또 신앙적인 갈등도 있을 것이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하박국 선지자가 나오는데, 하박국 선지자는 참 갈등의 선지자예요. 뭐 기도도 많이 하고 정말 에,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를 쓴 선지자지만 갈등이 많았던 선지자입니다. 그 갈등이 에, 이유가 뭐냐면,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했던 그 기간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잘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사회가 부패되고 참 타락한 그런 상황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이때 하박국 선지자가 그 부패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따져요. 하박국 일 장 삼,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어찌하여 나로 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목도하게 하시나이까? 대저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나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공의가 굳게 행함이니이다 라고 해요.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나라가 정말 여기 나온 그 표현대로 아주 강팍한, 사람들의 마음이 강팍하고 완악한, 그리고 포악한, 패역한, 부패한, 그래서 참 겁탈과 강포가 이루어지는 그런 세상이었단 말이죠. 정직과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마디로 말하면 악인이 의인을 에워싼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하박국이 갈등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택한 민족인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가 이럴 수가 있는가? 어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도록 놔두시는가? 이제 그런 갈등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참 부정과 부패가 만연을 하고, 악한 자에 의해서 선한 자가 참 길을 펴지 못하는 세상, 정직하면 살기 힘든 그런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가 하면서 하박국 선지자가 많은 갈등을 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이 대답을 하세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 하박국 이 장 사 절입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고 그의 속에는 정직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박국아, 내가 보아도 내 말대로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하고 포악하다, 정직하지 못하다, 교만이 넘쳐있다. 그렇지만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박국, 이 세대가 악하다고 불평하는가? 악한 자가 잘되고 선한 자가 어려움을 겪는다고 살기 힘든 세상이라고 불평하고 있는가? 그러나 세상이 부조리하고 또 악한 세상이라 할지라도 거기 언제까지 마냥 한탄만 하고 있을 것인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이 뭐냐면 세상의 유혹을 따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세상의 방법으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신명기적 사관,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그 역사에 흐르는 하나의 핵심 줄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신명기적 사관입니다. 신명기적 사관이 뭐냐면 하나님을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야, 이거 하나님 없는 사람이 더 잘 사는 것처럼 참 포악하고 어, 그 악랄한 사람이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통치 앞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잘 섬길 때 잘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그것을 증명한 것이 바로 다윗 시대입니다. 다윗이 허물 많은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다윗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세상의 어느 것보다도 하나님을 우선으로 아는 그런 신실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전무후무한 그런 귀한 복된 시대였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어요. 오늘 우리 사회가 참 어떻게 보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사는 사람이 더 잘 살고 편안히 살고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세상에 우리가 똑같은 하박국이 경험했던 그 갈등을 우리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럴 때일수록 갈등하거나 그렇다고 해서 세상 방법으로 따라 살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세상 환경이 어떻게 변해든 거기에 마음 뺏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더 진실하고 더 신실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꼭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관계를 잘 유지하는 신실한 신앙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세상적인 방법으로 사는 게 잘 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 그 끝은 낭떨어집니다. 벼랑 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것이 때로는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러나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인도를 받는 형통의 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여러 가지 신앙의 갈등이 생길 수 있고 또 마음에 참 혼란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을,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런 것에 마음 뺏기지 말고 오직 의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그 신실한 믿음으로 우리가 더 무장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갈등이 또 신앙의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그런 말씀을 붙들고 더욱 하나님 아버지 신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그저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형통의 삶이 되게 하시고, 참 다윗처럼 하나님 이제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다윗처럼 바울처럼 사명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신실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